잠 못 이루는 밤 괴로우시죠? 뇌 과학적으로 숙면 꿀팁 5가지. 첫째, 낮에 걱정 예약하기. 밤에 불안감이 올라온다면 낮에 걱정 시간을 따로 가지세요. 걱정을 적고 다음날 생각하기로 약속. 뇌를 안심시키는 거죠. 둘째, 커피 말고 활력 충전. 산책이나 취미 활동으로 뇌에 신선한 자극을 주세요. 셋째, 침실 환경 리모델링. 침실은 오직 잠을 위한 공간. 암막 커튼으로 빛을 차단하고 쾌적한 온도를 유지. 넷째, 잠들기 전 뇌에게 준비 운동 시키기. 가벼운 책이나 영상으로 뇌를 편안하게 휴식을. 다섯째, 수면 마이너스 각성 리듬 맞추기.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 억지로 잠들려 말고 졸릴 때 잠자리에 드세요. 꿀팁으로 꿀잠 예약하시고 활기찬 내일을 맞이하세요.